하나은행 MZ바둑 SUPER MATCH 결승 3국, 즉 1대1에서 맞이한 결승전 최종국입니다. 강동윤 구단이 1국은 거의 완승, 2국은 대역전패를 당해서 1대1이 되긴 했지만 강동윤 구단에서 조금 약간 화가 나는, 왜냐하면 바둑 내용으로는 두 판 다 좋았으니까. 그런데 뭐 프로 세계에서는 결과가 말을 하는 거죠. 이기는 사람이 뭐 장땡인 겁니다. 자, 누가 이길지 결승 3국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최근에 두 기사가 한 7판 연속 100을 잡은 사람이 이겼다고 해요. 그래서 결승 3국을 누가 100을 잡을 건가 라고 했는데 강동윤 구단이 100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유리해 보이는데 사실 이런 수는 약간은 변칙수죠. 지금 김명훈 구단은 흑을 잡을 거에 대비해서 흑번 포석을 많이 연구를 해갖고 왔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수가 약간의 변칙수입니다. 원래는 가장 많이 두는 수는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둔 다음에 공격을 한다든가 아니면 그걸 안 두고 이걸 안 두고 그냥 우변에 둔다든가 이런 게 많이 있거든요. 아니면 백도 여기를 이걸 하나 붙여서 이렇게 세워주는 수, 이런 것도 많이 있죠. 근데 이런 거 아니고 손 빼고 두는 수는 그렇게 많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공부를 해왔을 테니까 많이 두지 않는 수를 둔 건데 그래도 이 정도는 연구를 해왔겠죠. 그리고 협공을 하니까 좌상귀를 지켰고요. 또 어느 한쪽은 양걸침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걸치고 양걸침이요. 협공이 아니라. 자, 이때도 인공지능은 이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붙이는 게 조금 더 낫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뭐 거의 비슷합니다. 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 거의 비슷한 건데 강동윤 구단이 모를 리는 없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인공지능이 가장 추천하는 블루 스팟은 조금씩 틀어서 안 둬요. 여기서도 원래는 붙이는 게 조금 더 낫다 그러는데 거의 차이가 없으니까 그렇게 변화를 꾀하고, 그랬더니 김명훈 구단도 틀어갑니다. 원래 여기 이렇게 두는 거거든요. 요거 두고 이렇게 두는 거잖아요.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건데 이 정석을 안 두고 좌상귀로 또 손을 빼요. 그 다음에 여기를 뚫고 여기까지 정석이 된 다음에 여기를 막았는데 요게 지금까지 둔 것 중에서 승률이 약간씩 이렇게 인공지능 관점에서 조금 떨어지는 거 있었는데 요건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잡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두면 손 빼고 이제 이쪽을 민다든가 하라는 건데 실제는 지금 여기를 뒀거든요. 여기를 두면 이건 자동이에요. 거의 받아야 됩니다. 너무 커서. 그래서 받을 때 그 백이 이제 여기를 밀어왔는데 인공지능은 이렇게 손을 뺐잖아요. 근데 거기가 아니라 이 자리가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이수로 이쪽을 뒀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백역이 상변의 세력을 쌓고 있으니까 그 세력을 활용하려면 이 돌이 여기 있어야 된다는 거고, 그런 의미에서 흑도 여기다 둬서 요 좌변을 깨면 흑이 조금 더 좋아진다는 건데, 다시 여기까지는 그렇게 뭐 승부에 큰 영향을 줄 정도는 아니고 흑이 약간 기분 좋다라고 하는 건데, 여기서 이거 밀고 나갔을 때 흑이 요걸 단수를 쳐야 돼요. 원래는. 이렇게 패로 버티면 일단 따고 나중에 여차하면 다른 데 둘 수 있으니까 뭐 마땅히 백도 팻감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냥 이렇게 받아주니까 이렇게 되면서 계속 밀고 나가는 그런 기세의 찬스를 두게 되면서 흑의 우세가 사실 거의 사라졌습니다. 요거 안 쳐놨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좌하기에선 백이 약간 실수, 여기에선 흑이 약간 실수. 그래서 바둑이 잘 어울리고 있는데요. 여기서 젖혔더니 이제 팻감 만들려고 젖힌 거잖아요. 근데 패를 못하게 따내버렸고, 요걸 빠지니까 이 좌상기 살았죠. 그때 요거를 하나 선수하고 여길 뒀는데 그냥 이렇게, 여기다 아니면 요렇게 이쪽으로 두는 게 정수라고 해요. 이쪽과 상관 있게. 근데 여길 두니까 여기 밀고 뛰니까 이렇게 돼서 백 모양이 조금 무너졌죠. 그래서 다시 흑이 약간 기분 좋아진 상황인데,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 여기를 하고 이렇게 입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 이쪽이 이런 움직이는 수들이 조금 둔탁해요. 그리고 나서도 여기에서 요수가 중대한 시착입니다. 지금은 사실은 그냥 5대5에서 약간 괜찮은 정도거든요. 약간. 근데 그러려면 어딜 둬야 되냐? 이쪽에 이 약점이 있어요. 건너붙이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를 둬서 만약에 이렇게 주면 더 좋고, 백도 최강은 이수인데 이쪽을 남겨둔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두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쪽의 가치가 백이 여기 붙였을 때 가치가 떨어져. 왜냐하면 흑이 여기 젖혀서 넘어가는 끝내기로 득보는 게 있기 때문에 두 점의 가치가 좀 작습니다. 이렇게 돼야 흑이 한 집 정도? 그 정도 유리한. 그러니까 5대5라고 볼 수 있는 그런 거죠. 아니면 하다못해 이거라도 선수를 해놔야 돼요. 그래야 여기 붙이는 수가 없죠. 요거 해놓고서 이쪽을 뛰면, 예를 들어서 붙이는 게 더 좋은데 여기를 뛰었다 쳐도 요걸 할 때 이렇게 두면 차단이 안 되잖아요. 이렇게 둬도 연결하면 되니까. 근데 실전은 그냥 여기다 뒀기 때문에 백한테 찬스가 왔습니다. 자, 여기서 어디를 둬야 되냐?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아니라 요 붙임입니다. 지금 이수에 대해서 흑이 그냥 이렇게 단수를 치고 나온다. 이거는 그냥 흑이 지는 겁니다. 이렇게 두면은 뭐 뭐 그냥 졌다고 하긴 뭐해도 약간 좀 불리합니다. 한 다음에 이제 인공지능이 얘기하기 여기서부터라도 하는 최선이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 이거는 했다고 치고요. 그 전에 여기서 요거는 선수할 수 있는 거니까 요거는 했다고 치고 이렇게 두고 두면 요 넉점 버리고 이렇게 하고 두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백이 여기를 공격을 하면 지금 이 백이 요 넉점을 잡은 게 중요한 이유가 이쪽에 중앙에 나와서 들여다보고 나와서 끊는 게 의미가 없어졌어요. 여기 잡혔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백의 승률이 80% 정도, 한 3집 반 이상 좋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이게 아니라 이렇게 나와서 끊고 싸운다. 이건 이 순간에 흑의 승률이 한 자리 있습니다. 백이 한 90 몇 프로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백이 너무 좋고요. 그러면 흑의 입장에서 최선은 뭐냐? 여기 건너 붙였을 때 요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여기 붙이잖아요. 그때 여기 들여다봐요. 넘겨주는 게 이렇게 해갖고 넘겨주는 건 끝내기가 남는 건 너무 크니까 요거를 한 게 있는데 이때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또 좋은 수예요. 그러면 백이 여기를 두고 그리고 나서 여기를 친 다음에 여기를 밀어놓고 이렇게 넘으면 상변에서 상당히 흑이 끝내기로 이득을 받죠. 이건 꽤 이득을 많이 받거든요. 이렇게 이득을 본 다음에 요 5점은 버리고 이쪽만 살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백이 좋아지긴 했지만 요거는 한 두 집 반 정도 차이에요. 아까보다 한 집 정도 백이 덜 유리하죠. 그러니까 흑도 요거는 불리한 대로 승률 한 30% 정도 갖고 두 집 반 불리한 채로 바둑을 둘 수 있는 그 정도입니다. 이게 흑의 입장에서는 최선이에요. 백일로 붙였을 때. 근데 강동윤 구단이 요런 맥점 원래 잘 보는 기사인데 이 바둑을 둘 때는 뭐가 씌었는지 요 백일의 건너붙임을 못 봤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이었는데 여기서는 원래 흑이 요렇게 둬야 됩니다. 이걸 두면 이게 안 돼요. 이렇게 둔 다음에 나중에 그냥 이렇게 따내버리면 그냥 이거 하나 한 다음에 여기 따버리면 이게 잡히잖아요. 뭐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일로 단수를 치면은 백은 여기 붙이는 거 안 되고 중앙을 둔다든가 상변을 지킨다든가 이쪽 좌변을 지킨다든가 하는 거로 두는 거로 긴 바둑입니다. 근데 거길 안 두고 흑이 여길 뒀잖아요. 그럼 지금도 여기를 붙일 찬스예요. 다만 지금은 여기서 요수와 요수의 교환이 이게 약간 이득이기 때문에 백이 아까처럼 유리하진 않고 그냥 뭐 한 반집이나 한 집 정도 좋은 정도. 근데 이걸 안 하고 여기를 했고요. 이때도 흑은 요거를 빨리 해놔야 됩니다. 해놔야 돼요. 이쪽 어디를 받아야 되게 받도록. 근데 그걸 안 하고 또 받아줬기 때문에 이제는 그 흑이 백이 여기 붙일 수 있는 마지막 찬스입니다. 여기를 붙이면 지금은 이렇게 느는데 여기를 두고 쳐들어오면 이렇게 붙여서 여기를 나와서 끊는 거는 안 되잖아요. 이렇게 치고 나서 이렇게 잡으니까. 그 다음에도 이제 못 살아요. 양곤마라서. 그러니까 나와서 끊는 건 안 되고 여기서 이쪽으로 둬서 이렇게 두고 이렇게 이쪽으로 살아가는 건데 여기 넘어가는 끝내기를 남겨놓는 겁니다. 이때 백이 이쪽을 두고 뭐 여기 나와 찝어서 공격을 한다든가 아니면 여기 빠져서 상변 집을 차지한다든가 하고 두면 바둑은 5대5입니다. 여기에 5대5로 갈 수 있는 마지막 찬스. 요 맥점을 끝까지 뒀어야 돼요. 근데 이거를 안 두고 실전에 여기를 그냥 씌워서 계속해서 이 흑대마를 공격하겠다 하고 나왔는데 사실 원래 여기서 흑은 이렇게 두는 게 정수예요. 그리고 백은 이렇게 받는 게 정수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를 붙이고 둬서 여기 도망갈 때 이렇게 두면 흑이 한 승률 거꾸로 한 70 몇 프로, 70% 정도 돼요. 한 세 집 정도, 두 집에서 세 집 정도? 그 정도 흑이 약간 좋은 정도입니다. 근데 이거를 안 두고 실제 여길 씌웠거든요. 이 수도 굉장히 좋은 수긴 한데 아까보다 조금 떨어져요, 승률이. 그런데 이 수가 김명훈 구단이 그 옐로우 스팟 정도의 수를 둔 거잖아요. 강동윤 구단한테는 더 데미지가 큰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뒀는데 요 수도 이쪽이 조금 더 낫다고 하지만 뭐 이거는 뭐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여길 두고 요 입구자 왔을 때 이렇게 받아야 됩니다. 요렇게 받는 게 정수예요. 요렇게 받아야 요 돌이 살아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두고 만약에 이후에 실전에서 나왔던 것처럼 이 자리를 두고 이걸 이 두 점을 잡으러 오면 요렇게 두고 요게 있기 때문에 요로 수가 실전의 날일자와의 차이예요. 요렇게 되어 있으면은 요렇게 두고 여기를 끊는 게 있어요. 이거를 칠 수가 없습니다. 요쪽이 잡히니까. 그러면 여기를 그냥 이렇게 해서 요 돌을 살리고 여기를 지키는 정도인데 이때 여기서 백이 이제 실전은 요거 돼 있었죠. 요건 돼 있었습니다. 요거 찍고 요거 어차피 받아야 되는 자리니까 그러면 여기를 그 흑이 이쪽으로 이으면 이렇게 빈상을 나가서 이 백이 살아나오면 양쪽 양곤마가 되잖아요. 이건 안 되고 흑은 이렇게 두는데 여기 끊고 그러면은 요거 하나 찍고요. 잡히니까. 그럼 받아야 되겠죠. 또 이렇게 이어요. 그럼 수상전이 되는 건데 여기서 이걸 요렇게 치면 안 됩니다.
요쪽을 치고요. 요쪽을 치고 꽉 막아요. 이렇게 두면 지금 또 여기를 메우고 이렇게 두면 요 가운데가 비겼죠. 그러면 요 백대마가 사는 순간에 흑은 이 바깥에 있는 거 어디 하나도 끊어지면 안 돼요. 그러면 이런 자리씩 지키고 둬야 되는데 요건 바둑이 5대5입니다. 그러니까 백이 이렇게 받았을 때 실전처럼, 그러니까 입구자로 받을 때 흑이 실전에 뒀던 것처럼 막 이거 잡으러 가는 거는 바둑이 5대5가 돼서 흑이 좋지 않고요. 실전은 요렇게 두고 요걸 교환은 사실 의미가 없는데 지금 그냥 해놓은 거고요. 여기서 요 입구자가 아닌 날일자로 둔 수가 패착이에요. 일단 패착입니다. 여기서는 아까 금방 보여드린 것처럼 여기를 뒀어야 되고, 여기 날일자로 가니까 달라진 게 여기를 두는 수가 가능해졌어요. 그러면 아까 이제 입구자로 왔을 때 흑이 그럼 어떻게 뒀어야 되는 거냐? 아까처럼 이렇게 막 잡으러 오는 거는 안 된다 그랬잖아요. 요거는 안 되고 흑은 그냥 요 정도 선수를 하고 이렇게 두는데, 이걸로도 흑이 좌변의 백세력을 다 부수면서 살았기 때문에 흑이 한 3집 정도 좋습니다. 이미 흑이 많이 좋아요. 백은 이 흑대마를 강력하게 공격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 요 수를, 요 백돌을 이 흑돌로 강력하게 공격하면서 흑이 거꾸로 많이 좋아진 상황인 거죠. 근데 실전은 이 날일자로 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상황이 아예 달라요. 뭐가 문제냐면 이렇게 두고 이렇게 이제 다르게 뒀는데, 만약에 아까처럼 여기다 두고 살아가겠다 하고 두면 뭐가 다르냐? 이 입구자와 다른 점이 여기 치받는 수가 성립합니다. 이때 이 돌을 살리겠다 여기를 두면 이렇게 젖혀서 요쪽 석점이 잡혀요. 그럼 요 두 점만 잡히면 이 흑이 그냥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백이 너무 나쁩니다. 백은 집이 없잖아요. 지금 흑이 실 다 챙기고 오로지 이 세력으로 이 흑대마를 공격하는 건데 이 두 점이 잡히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흑 2에 이거를 받아야 돼요. 수상전 할지도 모르니까 꽉 막는 건데, 여기를 이렇게 두고 이걸 끊을 때에 가만히 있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백도 여기를 하나 집어넣고 여기 이걸 잡는 거는 안 됩니다. 여기 끊는 거는 여기를 집어갖고 이렇게 단수치고 콱 메우면 백이 그냥 잡혀요. 그러니까 백이 끊는 건 없어요. 그러면 백은 여기에서 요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때 여기를 나오는 게 성립합니다. 이거 막으면 여기를 둬서 이거 딸 때 이렇게 하고 있는 거는 선수가 아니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되면은 여기를 있는 순간에 가운데 흑이 백이 다 잡혔겠죠. 이거 하나 집어넣고도 마찬가지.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두면 잡혔죠? 못 도망갑니다. 그러니까는 뭐 이거는 얘기가 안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있고 이렇게 딴다는 얘기인데, 이것도 여기를 치고서 패 같은 거 해야 되는데 뭐 벌써 모양이 너무 상했죠. 그러니까는 백이 이 13으로 막지 못하고 요렇게 해서 이 돌을 살려 나와야 되는 건데, 여기를 밀고 그때 여기 끊어요. 그러면 흑은 요거 하나 선수에 두고 살려놓고 이쪽 좌변을 살리는 이런 바둑이 되면 백이 한 3집 반 정도 불리합니다. 백으로서는 이게 그나마 최선이에요. 이게 그나마 최선인데, 문제는 흑이 여기를 늘어서 이쪽을 공격할 때 이 전체 우변 백대마를 흑이 역공을 해서 이거 먼저 선제 공격, 여기 왜냐면 찍고 나오는 게 있잖아요. 여기 어디 보강도 해야 되는데 여기 이 백대마 전체가 지금 위험하거든요. 그러면 차이가 더 벌어져요. 강동윤 구단은 이걸 걱정한 건지, 그래도 이렇게 뒀어야 돼요. 이게 실전보다 낫습니다. 이렇게 안 두고 실전은 여기를 뒀다가 요거 하나 밀어놓고 콕 집히니까 요 요석 두 점이 잡혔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건 이 가운데가 그냥 살면 너무 편안한 바둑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사는 순간에 바둑이 사실상 끝났다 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렇게 돼서 요 요석 두 점이 잡히니까 바둑이 끝난 거예요. 강동윤 구단도 뒤에 설마 이 두 점이 안 잡힐 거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 잡히고 나니까 사실상 승부가 여기서 끝나 있습니다. 이제 흑은 이미 실리가 많고 백세력에 들어간 흑대마가 요석 두 점을 잡으면서 사니까 승부가 난 거죠. 하변은 뭐 백도 이렇게 큰 소리 치고 싸울 수 있는 입장이 아니어서 이렇게 되고, 여기서 싸움을 하다가 적당히 양보하고 여기를 두니까 좌변을 깨러 갔는데 이 받기가 좀 애매하니까 손 빼고 여기를 젖혔거든요. 선수하고 하려고. 받아줘도 그만인데 안 받고 입구 짜두니까 강동윤 구단이 더 이상 못 견디고 돌을 거뒀습니다. 지금 끝났을 때의 차이가 흑이 덤을 주고도 한 18집? 그 정도로 앞서 있습니다. 백이 집이 없어요. 흑은 도초가 다 사귀생 비슷하지 않습니까? 집이 없죠. 당장 여기부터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입구자 가면 이거 끊는 게 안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결국은 조금 더 집을 마련하려면 막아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지켜놓으면 백이 많이 졌어요. 많이. 그래서 여기서 강동윤 구단이 돌을 거두고 김명훈 구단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요번 대회에서는 김명훈 구단이 아주 운도 좀 많이 따랐어요. 요번 MG 슈퍼 매치 요 대회는 랭킹 1, 2, 3, 4, 5, 6위가 이 강자들이 총출동한 대회거든요. 요 대진표나 기사를 좀 보시면 김명훈 구단이 이제 웃고 있는 모습인데, 승률 그래프 여기서 이제 쫙 한순간에 갈라진대. 여기가 승부처다라는 얘기 기사가 있고요. 16강전에서 해프닝 같은 게 있었다라고 하는데, 이 대진표를 보시면 김명훈 구단이 안국현 구단하고 요 첫 번째 판에서 만났을 때 안국현 구단이 거의 이겼어요. 바둑도 다 끝나기 직전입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 패싸움을 하다가 패를 따야 되고 뭐 이런 걸 하는 상황에서 이제 뭐 그렇게 큰 패가 아닌데 안국현 구단이 김명훈 구단이 패감 쓴 거를 안 받고 딴 데를 받아서 그냥 거기서 승부가 끝났어요. 그게 아주 운이 좋았죠. 근데 박정환 구단한테도 첫 승, 7연패인가? 뭐 이렇게 당하다가 한 번도 못 이기다가 첫 승을 거두고, 김은지 구단한테는 좀 완승이지만 김은지 구단은 어리니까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리고 결승에 올라온 거고, 강동윤 구단은 반면에 신민준 구단, 그리고 여자 1위 최정 구단, 그리고 세계 1위 신진서 구단, 강자들을 다 꺾고 결승에 올라와서 1국은 완승, 2국은 역전패를, 아까운 대역전패를 당한 다음에 승률 한 98% 찍었었거든요. 그러더니 요번 3국은 좀 어떻게 보면은 거의 완패에 가깝게 당해서 강동윤 구단이 어떻게 보면 김명훈 구단한테 우승을 헌납했다라고 할 수 있는데, 김명훈 구단이 이렇게 우승할 때는 운이 많이 따르는 겁니다. 이런 운이 따르면서 이제 한층 더 성장한 거죠. 어쨌든 프로바둑이라고는 해도 물론 실력이 제일 중요하지만 운이 따라서 이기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기세도 이제 좀 따라오거든요. 예, 김명훈 구단, 모처럼 우리나라에서 가장 상금이 큰 대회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7,500만 원 우승 상금. 다른 대회는 7천만 원이 최고거든요. 이게 전체 기전은 아니지만 최강자급은 다 나오는 대회이기 때문에 메이저급 기전에서 우승을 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김명훈 구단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